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칠일 토요일 엔비디아의 훈풍. 이번 주 시장 지수는 이천오백오십 선에서 정체되는 흐름을 보여주었지만 호실적을 기록한 미국 엔비디아의 가파른 성장 전망에 힘입어 삼성전자가 칠만 원을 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십만 원을 돌파하며 반도체 전반에 강한 상승 드라이브를 걸어주었습니다. 오늘은 그에 따라 시장의 조명을 받고 있는 반도체 기업과 지난 금요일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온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다고 알려진 페라이트 관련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별 주들의 시세가 요동치고 있는 상황이므로 제시해드리는 기준가 아래로 내려갈 시 단기적인 투자 관점에서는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소개해드릴 첫 번째 종목은 사십이만 오천사십 티이엠씨입니다. 티이엠씨는 반도체 공정용 특수가스를 국산화한 기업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네온가스의 추출 설비와 정제 기술은 국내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설립된 티이엠씨는 법인 설립 삼 년 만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이 기 기술혁신기업에 선정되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일 차 협력사가 됐으며 지난해부터는 삼성전자와도 거래를 시작해 작년 말 기준 단일 매출액 천칠십사억 원을 올렸습니다. 작년 말 기준 매출 비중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십 점 오칠 퍼센트 그리고 삼성전자가 삼십 점 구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티이엠씨는 올해 삼성전자 매출 비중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늘리겠다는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동사는 상장 후 올 초 상장 후 상승한 이후에 조정을 받다가 최근 반도체 섹터가 부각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에 힘이 쏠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기준가 사만 원. 소개해드릴 두 번째 종목은 십만 천이백사십 씨큐브입니다. 최근 산호철 및 페라이트 관련주들이 연일 급등세를 연출하고 있는데 씨큐브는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는 페라이트 관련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동차 도료용 안료 제조업체 씨큐브는 고도 산호철 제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또한 자율주행 안전 핵심 소재, 라이다 센서용 다크톤 무기안료 개발을 최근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씨큐브는 최종 적용을 위한 테스트 및 판매 단가 협상 등을 거친 뒤 올해 하반기 최초 양산을 진행한 뒤 자율주행 시장에서 고객사와 적극적인 협력으로 수익을 극대화한다는 방침입니다. 동사는 사 년 동안 박스권을 그리며 횡보하고 있는 종목으로 최근 페라이트 관련주가 각광을 받으면서 그동안의 박스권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기준가 팔천 원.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은 대체 공휴일이므로 휴장일입니다. 긴 연휴 즐겁고 편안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